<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사제입니다. 아, 자려고 했는데 고쓰님 레이드 어려움 시청자님 들어간다길래 잠깐 놀러왔습니다. 이번 캐릭은 사수야 캐릭터 악사로 후력은 이 점 삼육, 이 점 사가 안되네. 자, 다 놀러 한번 가볼게요. 힐 빵빵 하겠지? 이걸 맞춰서 한번 사진을 찍어볼까? 공유리님하고 똑같게. 하나, 둘, 셋, 짠. 아, 아, 이 반대, 반대쪽을 하고 나서 하는구나. 오른쪽 하나, 둘, 셋, 짠. 아, 좀 빠른가? 하나, 둘, 셋, 짠. 아, 짠 하고 눌러야 되나 보다. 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사진을 손 뻗었을 때 하나, 둘, 셋, 짠. 아, 셋, 짠. <clears throat> 자, 여섯 자리인데 두 자리가 비네.
<clears throat> 오래간만에 근데 악사하는데 악사 레이드 어려움은 처음이거든요. 이게 선드류들이 길어서 어떨지 모르겠네 솔직히. 궁극기 물약하고 이거 좀 세팅을 해, 해볼까? 얘 캐릭터 등록하고, 얘는 궁극기 비약이 필요가 없잖아. 궁극기가 못 움직이니까 의미가 없네 얘는. 음. 없으면 공매로 모집하고 가시죠. <clears throat> 전신해야 되나? 음, 그냥 가면 되지. 치키 치치치치 키키키키 쿄쿄쿄쿄쿄. 이야, 뭐지? 고등어. 여기 파티는 익민님 계시니까 깨겠죠? 보스님, 사수야, 익민님, 공요리님, 꽁꽁꽁꽁, 엘지트윈스, 짜바친구, 치킨밥 테토님. 가자. 허허.
수력을 보면 이 점 칠 사제, 이 점 팔 대검, 이 점 삼 악사, 이 점 육 힐러, 이 점 삼 대검, 삼 점 영 빙결, 이 점 이 악사, 이 점 칠 댄서. 오, 제가 볼 때 빙결님 딜 잘 나오시거든요. 일 등 대검. 와, 이 등 댄서, 삼 등 빙결 아니면 힐러? 뭐, 모르겠네. 자, 가자, 가자, 가자. <clears throat> 조합 너무 좋아요. 이 게임은 노래하는 게임이니 음유 계열이 짱 아님? 자, 갑시다, 갑시다. 화력은 나쁘진 않고 조합도 나쁘지 않고 원탱, 투힐러, 댄서 악사 둘에 아이 쪽 대검 둘 나쁘지 않아요.
<clears throat> 자, 악사로는 지금 레이드 처음 해보는 건데 어떨지 봅시다. 천딜 후딜. 궁을 못 쓰고 맞아야 되는 거랑, 그리고 붙어서 무빙을 좀 붙어서 때려야지 이게 극딜이 좀 된다는 거. 어, 같이 맞고. 이거 일곱 개 되면 일 번 써주고. 스킬 쿨은 제가 잘 몰라서 우선 되는 대로 이렇게 써볼게요. 우선 일 번이 일곱 개 되면 써주고, 나머지는 스킬 쿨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만. 궁은 언제가 좋은지, 아, 이거 궁이 어떤 타이밍일지 좀 고민을 해봐야겠다. 그냥 이럴 때 그냥 쏘면 되나? 어차피 빙결할 때 궁으로는 못 쓰잖아. 아, 밀쳐낼 때 써가지고 안 날, 안 밀리게 이렇게 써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브레이크 계속 걸면서 딜은 잘 나와요. 만시. 연타 잘 터지고 같이 맞고. 아, 일 번 써줘야 되는데, 아, 실수다. 아이야, 아파. 설마 이거 맞지 않겠지? 올라가서 가고일부터 같이 맞고, 장판에 살짝 걸쳐서 이거 좀 피해줄 건 피해줘야 될지 모르니까 여기 들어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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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실수. 아, 이거 죽어갖고 스택 다 날라갔네. 이럴 거면 안 싸울걸. <laughs> 아이, 아깝네요. 조금 무리 안 해도 됐는데 여기서 이제 밀치면은 궁 쓰는 걸로? 아, 근데 궁딜이 너무 약하다. 아, 또 마우스가 게임 밖으로 나가네. 아, 왜 이러지나? 그럼 가고일부터? 어, 뭐야. 가고일 패턴 넘어갔어요. 저건 대검 선생님한테 넘겨야 되는데. 피하고 일 번. 아, 일 번은 먼저 못 썼다. 이제 여기서부터 브레이커 걸리나? 아직 안 걸리네. 가고일. 살짝 걸쳐갖고 좀 조금 닫고. 아, 이제 쿵 누르면 안 돼. 아, 쿵 누른 줄 알았어. 장판 살짝 밟고 십이.
구백 줄. <clears throat> 아이, 들어가. 아이고, 후딜. 팔백 줄. 아이고. 이게 처음, 이 자리를 잘 잡고 해야 되네, 얘는. 브레이크 걸면서 안 걸리네. 딱 요 타이밍. 아이고. 여기서 장판에 살짝 걸치고 브레이크 걸면서 안 걸리네. 여기서 똥만 피하고 다시 올라가서 같이 맞고. 아이고, 돌아갔나? 브레이크 안 걸리네. 백줄. 야, 브레이크 좀 걸어라. 예. 끝났네. 사십구 줄. 빙결님이 죽었어. 브레이크 걸면서 같이 맞아줘야 되는데. 좀 머니까. 나이스. 역시 이 파티는 무난하게 깨네요. 그래도 고수님 방송 보시는 분들 모여서 한 거라서 어렵지 않게 무난하게 깹니다.
밍밍님, 치킨마페토, 빙결술사. 나이스. 오, 빙결 멋지다. 자, 다음에는 악사로 공매도 한번 가면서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오늘 고수님 치직 스머님인데 고수님하고 간 이 악사는 여기까지 영상 찍을게요. 제발.